할렐루야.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다 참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냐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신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이 시간 참된 기쁨과 평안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 토요일입니다. 아, 또 주일을 준비하는 설렘이 있으십니까? 축제 예배, 축제에 참여하는 그 기쁨처럼 여러분 마음 가득하게 소망과 그야말로 흥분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로 나올 때 짐이 아니라 짐을 벗는 날이요, 해방의 날이요, 기쁨의 날이요, 또 내 지체들과 함께 연합함으로써 내 몸이 온전케 되어지는 그런 교회를 영광을 경험하는 날이에요. 어디서 이런 걸 경험하겠습니까? 그럴 때 발걸음 가볍게 우리 자녀들까지 다 대동하여 오늘도 아침부터 예배를 준비하는 복된 자녀들, 이게 바로 토요일의 진수입니다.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월 이십오일 시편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표제가 참 참된 기쁨과 평안이란 말인데, 어디서 참된 기쁨과 평안이 오겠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로봇들도 배터리가 방전이 되면 기계는 그대로 올스톱돼서 모든 회로는 정지되게 돼 있어요. 우리도 몸의 에너지가 끊어지면 우리의 기가 막힌 뉴런 신경계통으로 이어지는 이 표피와 내면의 모든 작동하는 기관들이 소우주처럼 돌다가 정지되게 돼 있어요. 모든 것은 힘이 필요합니다. 에너지라고 하죠. 사, 지구의 에너지는 지구 자체가 자생하지 못합니다. 태양으로부터 받습니다. 태양을 창조하신 그분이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혼의 에너지를 주시는데, 오늘도 그래서 너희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할 때 영이 살아야 정신도 회복되고 정신이 건강해야 육체 전신이 다양한 세로토닌, 소위 말하는 요즘 그런 게 유행하잖아요. 엔돌핀 얘기들이, 엔돌핀, 다이돌핀 뭐 이러면서 여러 가지 에너지로 인하여 치매도 늦게 오고 노화도 늦게 오고 건강해지고 에너지가 우리 몸에 돌면서 기쁨도 충만해지는 것이죠. 웃으면 복이 오고 감사하면 더 복이 오고, 그런데 그럴 때 참된 기쁨과 평안이라는 것은 우리의 살, 삶의 여러분 일종의 구조입니다. 그렇게 지어졌습니다. 기뻐해야 합니다. 평안을 누려야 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우리가 얼마나 근심과 염려로 마음에 눌린 납덩이 같은 걸 안고 삽니까? 오늘 다 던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시편 사 편 일 절을 보면 오늘 이 다윗은요, 지금 자신을 비방하는 사람들과 직면해 있어요. 이거 보통 고통스러운 거 아닙니다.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비방당하는 것도 고통, 더 고통스럽고요. 잘못하지 않았음에도 당하는 비방도 고통스럽기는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그래서 다윗은 오늘 이, 이 제목이, 이제 이 본문이 그가 아, 압살롬의 반란을 경험한 이후라고 아, 이른바 성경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게 다윗의 인생 속에 제대로 시가 나온 시가 나온 것은 다 고난당하고 연단당하고 자기 실수로 자기 부족으로 하나님께 훈련받은 다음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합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참을 수 있는 인내를 주셨다는 겁니다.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비방하다는 거예요. 여기 인생들은 나를 특정하여 비방해주는 수많은 무리들, 또 압살롬 편에 선 자들, 내 편에 있다가 바로 압살롬의 그야말로 직속부하가 된 아히도벨, 이런 자들을 향하여도 말하는 거고, 그의 머릿속에 지나가는 수많은 여러분 화살을 쏘는 자들. 죄송하지만 우리 인생 속에 그런 사람이 왜 없었겠어요? 다 나를 좋아하지 않잖아요. 오해를 해서 싫어하기도 하고, 또 나의 약점을 진짜 봤기 때문에 싫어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나의 한 면 전체를 전부로 보고 비방한다면 그 참 고통스럽죠. 네? 그런 사람들이 화살을 쏘는 것과 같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럴 권리와 그런 자격은 없음에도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따로 심판할 거지만 당하는 다윗, 당하는 자신들은 고통스럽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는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이 말은 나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됐다. 나의 과거에 얼룩이 있었고 죄가 있었지만 나는 지금 회개를 통하여 새로워졌고 하나님의 길을 가고 있다. 아들이 반란했지만 나는 하나님과 관계가 좋다. 그러면 너희들 무서워해야 된다. 너희들은 두려워해야 된다. 여러분, 이 말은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사람을 여전히 여러분 인간이 정죄하고 비방하고 심판할 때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이 말은 이 다윗이 아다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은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내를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한다. 성령과 동행하는데 나를 거부하는 게 아니고 성령님을 함께 거부하는 것이 되면 저주받는 거죠. 성령 훼방이 되고 성령 대적죄가 되잖아요. 여러분, 논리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성령 충만한데 상대방이 나를 비방합니다. 복음을 거부합니다. 나를 모욕합니다. 분명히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개입하시죠. 자녀만 그래도 아버지 자녀가 잘못하고 도망갔는데 자녀가 홀로 어디 동네 가서 어디 뭐 다른 불량배한테 매맞으면 아버지가 흥분하는데 아직 나와 동행하고 있는데 자녀를 모욕한다? 그럼 아버지가 가만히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나는 하나님과 관계가 열린 사람이니 너희는 두려워 떨지어다 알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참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이런 담대한 그런 표현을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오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은 오늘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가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치소서. 복이라, 이것이 평안이라, 이것이 통치라 이 말입니다. 민수기 육 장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너는 제사장들에게 백성들에게 이것을 아뢰어라, 선포해라. 여호와께서는 내게 얼굴을 향하여 드사. 참 저는 이 대목이 기가 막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회복의 엄청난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모세는 아마 이 얘기를 다 이해를 못했으리라고 봐요. 그러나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는 날로 회복된 성경의 역사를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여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 때문에 비로소 얼굴 들어도 죽지 않는 자리에 이르게 된 것이죠. 여호와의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빛이요 회복이요 위로요 나와 함께함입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보릿고개도 넘기고 먹을 것도 없다가 그래도 농사를 지면 팔월 한가위에 큰 추수를 해서 뭐 우리가 제사 문화 때는 제사상에 올라가지 않는 게 없을 정도로 다양한 음식, 과일, 뭐 심지어 대추 뭐 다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그 배골았던 사람들이 그날 보면서 얼굴이 환해져서 한마디 하는 겁니다. 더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하나님은 그 풍성한 열매를 걷는 축제의 추수감사절보다 더 풍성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신 이는 오직 여호와. 여호와가 나의 두려움과 불안과 숙면을 장악해 주셔야 아침에 거뜬할 수 있고 평강으로 전진할 수 있는데 올 한 해 참된 기쁨과 평안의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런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